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팽스킨이 굉장히 핫하죠? 물론 좋은 쪽은 아니지만 현재 이 스킨이 공개된 일러스트랑 다르게 이쁘지 않다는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평타 이펙트부터 한번 볼게요. 난 이쁜데? 약간 소닉붐같이 이렇게 캐릭터한테 나오는 게 난 멋있는 것 같아. 그 다음에 궁극기. 난 그렇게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모르겠습니다. 속도기어가 필요가 없겠다. 논란의 지금 팽 스킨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 판단해주세요. 오, 이번에 레온도 새로 나온 스킨이죠? 약간 늑대인간 레온 따라한 것 같은데. 3대, 4대.
이 새끼 뭐야?
궁극기 실수했고요. 막아줄 수 있겠지? 어이구, 나 금방 부활할게. 와, 이거 한 번 내절하니까 바로 밀리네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잡고. 그렇지, 그렇지. 아! 기합으로 넣었다. 2대, 3대. 핀 한번 써주고. 모션이 없어요. 슬프다. 한 대만 더. 그렇지. 4대. 이거 제가 마무리 해줄게요. 나이스. 오오오, 내가 골대, 골대, 골대 지켰어. 지켰어. 나이스. 우리 팀도 랜덤 큐 치고 나쁘지 않게 잘해주시는데? 네네, 궁 채웠습니다. 아이야, 아이야. 3대, 4대. Nice. Good. 따봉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따봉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우, 랭커들 많구나, 이 시간에. 지금 새벽 2시거든요. 2시인데도 사람들이 꽤 많이 하네. 2대, 야, 잠깐, 우리 팽 2명이야. 이제 봤어. 와, 참 기이한 일이 많이 일어나는 새벽. 네대 궁 찾고. 나이스. 요까지만. 매그 궁 쓸 것 같았어. 쌓였어, 쌓였어 그냥. 공 걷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리스폰 괜찮아서 일부러 죽으면서 공 걷었거든요. 오, 나이스. 스튜 무리할 줄 알았는데 잡았어. 잡으면 이득이지. Good. 아, 궁 채워야 되는데. 세대 네대 나이스. 궁 생겼어요. 오, 스튜 나이스. 이런 이런 바이런 형님. 어? 진지충 모드. 오, 나이스. 요까지. 어? 와, 이게 먹히네. 그렇지. 우리 팽연계. 미친 팽연계. 둘이 그냥 휘저어버려. 오, 오케이 나왔어. 야, 이번에 너가 먼저 들어가. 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라 들어가기. 오케이. 오, 언더독이네요. 이번에는 하이스트팽. 하이스트팽 솔직히 재밌긴 해. 성능은 재미에 반비례하긴 한데 나쁘지 않지. 오, 다이나 뭐야? 인정. 오, 다이나 뭐야? 저 그냥 우리 팀 금고에 깃발만 못 꽂게 하면 시체야, 시체. 들어와봐. 거기 있으면 깃발 못 꼽죠? 뭐해 저거? <laughs> 개그하는데? 올 때 기절. 그렇지. 나이스. 척 형님 이제 오거든요. 아! 아! 얘들아 괜찮아. 브리핑 되는 상황도 아닌데 솔직히 때리는 게 정상이지. 척 형님, 형님. 그냥 트롤 만들어 버렸죠. 없는 사람이죠 그냥. 아! 야, 나 척 막아줘야 되는데 큰일 났다. 기절. 금기의 창이 꽂혀버렸습니다. 잡을 수 있을까? 는 창인데 이거.
괜찮아. 우리가 이겼어요. 피 채우고. 나이스. 따봉. 호박팽을 써본 결과 이게 일러스트가 굉장히 이쁘게 나오긴 했거든요. 그 색감을 다 담아내지 못했어. 이건 맞아. 그래서 아쉬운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 사람들이 그 일러스트 없이 이 스킨을 딱 내놨으면은 그래도 이쁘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약간 기대감에 비해 실망을 해서 사람들이 안 이쁘다 느끼는 것 같아. 일단 3대3이니까 굳이 무리 안 하고 타라궁 있어서 저희가 유리한 포지션이거든요. 편에서 수비해주겠습니다. 제 궁극기로 한번 각 보고 하고. 나이스. 걸렸죠? 이러면은 우리가 이기고 있어. 가자! 그렇지. 올라가서 한번 기습 아이고 들켰다. 궁 한 번만. 나이스. 타령님 궁각? 궁각 궁각? 그렇지! 아자!